이제 지난 시간에 그래서 세 번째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칭의, 의인이라 칭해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칭해 주신 거지 실제적으로는 내가 의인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가져가셨다는 것을 믿으면 어쨌든 그것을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되고 예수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겼다는 것을 알면 우리에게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의인이라고 칭해 주시는 거야. 근데 우리의 생명은 아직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 그래서 요게 여기까지가 사실은 여기까지가 물세례야, 물세례. 물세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긴 죽어주셨단 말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는데 그 십자가가 아직은 내 십자가가 안 됐어, 안 됐어. 물세례야, 물세례, 칭의야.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뭐냐면 중생이야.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요게 거듭남이야. 요거는 반드시 죽고 다시 살아야 돼. 내가 죽고 다시 살아야 되는데 나 혼자 죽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 누구 안에서 죽어야 돼? 이렇게 물세례를 통해서 예수가 누군지를 알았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덮은 거야, 덮은 거. 유월절 있죠, 유월절. 유월절. 이 유월절 피로 덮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어요? 피가 필요했으니까 뭐가 죽어야 돼? 어린 양이 죽어야 되죠. 어린 양이 죽어야 피를 바를 거 아니야. 우리들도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피를 바르는 과정이 여기란 말이에요. 우리의 죄가 주님 앞에 예수 피로 덮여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왜? 우리 하나님은 요 피만 보시기 때문에, 피만. 그러나 이 속에 있는 사람들도 아직은 그냥 죄인이란 말이에요. 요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요 죄가 생명이 바뀌기 위해서는 십자가가 필요한 거야. 자기 십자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에 나도 함께 못 박혀야 돼, 못 박혀야 돼. 그게 이제 구약에서는 어디서 나타나냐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바다를 가리켰더니 바닷길이 갈라지고 새로운 산길이 나온 거죠. 마른 길이 나온 거죠. 그러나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다를 건넜다는 것은, 바닷속을 들어가서 빠져나왔다는 것은 그 바다에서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다를 건너서 살 자가 어디가 있어요? 어디가 있어? 이게 죽었다는 거야. 죽었어. 애굽에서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죽고 하나님이 다시 나오게 하는 거야. 요게 십자가를 통과하는 거야. 십자가를 통과하는 거. 홍해에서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홍해에서 십자가를 통과했어. 십자가를 통과할 때 바로의 군대가 막 쫓아온 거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렇게 갈라졌는데 그들이 막 모세가 그쪽을 이렇게 가리켰어. 가리켰더니 바람이 동쪽에서부터 불어온단 말이야. 바람이 동쪽에서부터 불어와갖고 여기에 이제 모세가 있었어요. 모세가 이렇게 서갖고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 넘는 백성들이 있는 거죠. 모세가 지팡이로 여기를 가리켰더니 동풍이 불어와서 그냥 바다를 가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영화에도 아마 어떻게 나오는지 내가 그거를 안 봤는데 물이 여기서부터 갈라지기 시작했을까? 여기서부터 갈라지기 시작했을까? 1번, 2번.
이쪽에서 2번.
예?
2번.
목사님 설교했잖아요. 이것부터
내가 얘기했어요?
네.
얘기했잖아요.
<laughs>
나는 했는데 가만히 있어.
난 지금 당황한 거야. 난 지금. 이거 어떻게 알지? 그리고 당황해. 이게요, 보통 가리켰으면 바람이 불어서 어떻게 갈라져야 돼?
알려주셨어요.
여기서부터 갈라지면 갈라지는 거를 따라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동풍이 불었다는 거야. 동풍. 동풍은 이쪽에서 부는 바람이야. 여기서부터 갈라져. 그러니까 갈라지는 게 보이긴 보이는데 뒤에는 누가 있어?
애굽.
적군이 막 쫓아오는데 갈라지기는 갈라지는데 이쪽부터 갈라져야 들어갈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갈라지니까 들어가지는 않고 발만 동동동동 굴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셔갖고 자기가 쫓아오진 못하게 만드시는 거야. 그 중간에다가 뭐를 이렇게 구름 기둥을 이렇게 더하고 그래갖고 어쨌든 이게 여기까지 다 와서 갈라지니까 이제 거기를 들어가는데 얼마나 두렵겠어요. 물이 벽을 이루었다 그랬어. 물이 벽을 이루었다 그랬어. 그러니까는
영화에 보니까 기가 거꾸로 올랐어.
아쿠아 시설을 사람이 먼저 만들었어요. 아쿠아라레나 그거를 뭐라 그러지? 그렇게 유리로다가 이렇게 보이는 거 그걸 뭐라 그래요? 아, 고기들 막 지나.
아쿠아리 맞아요.
예?
아쿠아.
아쿠아 맞아요?
아쿠아리.
아쿠아를 사람들이 먼저 만들었어? 하나님이 먼저 만들었어?
하나님이야.
하나님 먼저.
아니, 바닷속에 물벽이 섰다 그러잖아요. 물벽이. 그럼 여기서 고기가 막 헤엄치는 거 아니야?
네.
헤엄치는 거. 그러다가 머리를 이렇게 쏙 내면 고기 있었을 거예요. 이게 여기를 건너가는데 하나님이 물을 가르셨다고 기쁘기만 했을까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두려움. 요 물이 확 쏟아지면 어떡할 거야? 몇 길 되는 바닷속이니까 이렇게 몇 길 되는 그 바다가 이렇게 했는데 쏟아지면 어떡할 거예요? 뒤에는 누가 애굽은 쫓아오지 물은 이렇게 섰지 얼마나 두려울 거예요. 두려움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건너가는 거. 근데 어느 마침 이렇게 이제 여기에 온 사람들도 있고 여기 다 못 건너왔는데 후미는 못 건너왔는데 모세를 향해서 적군이 쫓아오니까 막 그 물을 갖다가 다시 가리키라는 거야. 그러니까 물이 흐르기 시작하는데 참 물이 어떻게 그렇게 흐르는지 몰라. 흐르면 딱 흐를 거 아니에요. 근데 물이 흐르는데 이렇게 흐르고 있어 지금. 누구는 보호하고.
이스라엘 백성.
이게 좋기만 한 걸까요? 무서운 거예요. 야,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이렇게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 근데 애굽 군대는 다 죽이시고 이스라엘은 온전히 살리셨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대신 이스라엘이 죽어야 되는데 대신 누가 죽었어? 애굽이 죽은 거예요. 애굽을 죽이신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 대신 누가 죽으셨어?
예수.
예수가 죽으셨잖아요. 예수가. 요것에 대한 모형과 예표로서 여기서 보여주신 거란 말이에요. 보여주신 거. 보여주신 거. 이게 십자가야, 십자가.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십자가예요. 이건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 성경은 그들이 건넜다고만 얘기하는데 그 과정을 보면 뒤에서는 적군이 막 쫓아오지, 적군이 막 쫓아오지, 옆에는 막 물이 이렇게 그냥 물기둥이 서 있지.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건넜고 그 크신 하나님의 역사를 본 거예요. 그 당시에 애굽이라고 하면 신과 같은 존재야. 신과 같은 존재. 지금 세계에서 가장 좋은 폭격기가 아마 F-35A. 미국에서 정한 F-35가 폭격기 중에 가장 큰 좋은 폭격기인데 이 폭격기와 같은 뭐야? 철병거가 600승이나 있어서 600승. 600승인가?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폭격기와도 같은 전쟁용 이 600승을 한 번에 그냥 물에다가 그냥 수장을 시켜버렸어. 수장을 시켜버렸어. 한 번에. 그러니까 누구도 이기지 못했었던 이 철병거를 한 번에 수장을 시켜버렸으니까 이게 우리 하나님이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꼼짝도 못하고 400년을 종살이 했잖아요. 왜? 이런 철병거 때문에. 이런 두려운 무기 때문에 꼼짝도 못하고 400년 동안 종노릇 했는데 하루아침에 이거를 끝내버리시네. 이 하나님, 이 사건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을래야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잖아요. 물론 원망불평하다가 죽기도 하고 그러지만 그것은 이제 모형과 그림자로서 왜 죽이시는지 그 속사람과 겉사람에 대한 이야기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과하니까 그들이 이제 전혀 애굽에서는 종살이 했었지만 이제 해방된 민족, 종에게서 해방된 민족으로 나오게 했잖아. 이게 거듭남이야.
종노릇 하던 사람들을 해방시켜주는 것, 요게 거듭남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누구의 종노릇 하고 있었어요? 마귀의 종노릇, 죄의 종노릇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해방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예,
목사님, 그러면 내가 한번 그 철병거가 다 물에 잠겼잖아.
예,
그러면 그 바다 속에 지금도 그 철병거가 있겠다.
예, 있겠죠. 근데 그게 왜 궁금해?
응?
그게 왜 궁금하냐고.
그거를 철병거를 찾으면은 더 하나님을 더 그 찾았어.
아, 지금도 요거 찾았어요. 찾았는데 아직 이 이론들이 이제 서로 이렇게 격돌하기 때문에 그거를 정식적인 어떤 그걸로 발표를 못하고 하는데 요거를 찾았어. 홍해를 건넌 데를 찾아냈단 말이야. 근데 실제로 그곳에는 약 3000년 전에 그 애굽의 철병거들 그 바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수장돼 있는 것을 발견을 해냈어요. 발견을 해냈어. 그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근데 동네 사람들이 그런 거 알면은 진짜 대단하다 그러지.
네. 실제로 그것을 찾아냈어요. 찾아냈어. 우리가 알고 있는 여태까지 배운 홍해를 건넌 게 아니고 다른 쪽에 홍해를 건넌 건데, 이제 그 이론들이 이제 서로 이제 그런 것들이 마저 떨어져야 이제 그것이 될 텐데, 어쨌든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십자가를 통과했어. 그러니까 종노릇에서 해방됐잖아요. 거기 하나님의 아들, 죄의 종노릇 하던 사람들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새로운 하나님의 아들로 완전히 해방된 것이 우리들의 이야기야. 우리들의 이야기. 이게 거듭남이고 요게 성령 세례야. 성령 세례. 성령 세례. 반드시 이 홍해 십자가를 통과해야 돼요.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을 때는 뭐라 그랬냐면 유월절 때 양을 잡아서 불에 구워 빨리 먹으라는 거야. 빨리 먹으라는 거. 그리고 그날만 먹어야지 그 다음날 먹을 거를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 빨리 먹으라는 거야. 예수에 대한, 그러니까 육신으로 오신 예수에 대한 것, 이거는 한참 붙들고 있을 것이 못 되는 거야. 진짜 중요한 예수 고기는 뭐냐? 예수 고기라 그래서 뭐를 먹었냐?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예수를 영원히 간직하고 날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으로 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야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야 돼. 나 같은 죄인의 몸에 오시려면 죄인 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가져가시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못 박으셔야 돼. 자, 이것이 우리가 그 한 분 하나님을 이해할 때 한 분 하나님 속에서 역사하시는 삼위의 하나님을 이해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단 말이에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지 해서 못 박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로 데리고 가셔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내가 못 박히고 나면 갑자기 근심과 걱정이 끊어져 버려.
도대체 이게 뭐지? 왜 이렇게 괜히 기쁜 일이, 괜히 기뻐. 뭐 기쁜 일이 없는데도 괜히 기쁘고 막 괜히 뭐 그래 좌우간간. 이게 십자가에 못 박힌 증거가 나타나요. 근데 그게 오랫도록 가지는 않아. 하나님이 잠시 동안 보여줬다가 또 그것을 끝내게 만드신데, 어쨌든 우리 가운데서 두려움이 떠난단 말이에요. 두려움이 떠나. 거듭나게 되면 두려움이 떠나요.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사라져. 물론 육신이 있기 때문에 또 슬그머니 들어와요. 왜 옛날에는 한 번 근심과 그냥 자식 걱정들 되잖아. 자식 걱정만 되면 밤에 잠이 잘 와요, 안 와요? 그래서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다 보면 새벽이 오잖아. 그죠? 자식 걱정하다 보면. 근데 정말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갖고 내 안에서 사시면, 아니 그러잖아. 우리가 항상 내 자식은 누구에게 맡겼습니다 기도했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는 우리 자녀들을 누구에게 맡겼어요?
하나님.
그죠? 권사님 맡겼다고 기도하시잖아. 그럼 맡겼으면 걱정할 필요가 있어 없어? 근데 걱정 항상 하고 있잖아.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 따로 내 마음 따로잖아. 근데 거듭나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그런 걱정들이 싹 달아나 버려요. 싹 달아나 버려요. 싹 달아나 버려요. 안 돼. 그럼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맡겼는데 뭘 걱정을 해. 믿음이라는 것은 맡겼으면, 정말로 내 안에 믿음이 있으면, 주님 앞에 맡겼으면 내가 걱정할 일이 아니지. 주님이 하시는 거지. 걱정도 누가 해야 돼?
주님이요.
아유, 그러니 그냥 야, 하나님도 우리 아들에 대한 걱정이 있어. 무슨 걱정이 있느냐?
아들에 대한
우리 아들 정진이 한 놈에 대한 걱정이 있단 말이에요. 무슨 걱정이 있냐? 이게 물론 이제 아빠가 제대로 이렇게 잘 이렇게 저거 해주지 못하니까 지가 벌어갖고 모든 생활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일요일도 교회를 못 나오고 어디를 가?
일하러.
일하러 간단 말이야. 근데 내 마음속에는 아, 저거를 끝내고 빨리 이렇게 교회를 와야 그래도 뭐가 서? 애비 면도 쓰고, 그거는 누구를 위한 생각이야?
내 생각.
그죠? 어쨌든 그런 생각이 있단 말이야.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거는 걱정하실 일이지 내가 걱정할 일이 사실은 아니야. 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맡긴 거 아니야. 맡겼잖아요. 그럼 뭐하러 내가 걱정을 해? 그럼 내가 걱정하고 있다는 것은 맡긴 거야, 안 맡긴 거야?
맡긴 거.
안 맡긴 거죠. 안 맡긴 거야. 물론 우리가 육신이 있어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육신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지만 자꾸만 주님 앞에 드리면, 예, 나는 근데 희한하게 다른 육신에 대한 것들은 나올지 몰라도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이 허락해요. 나는 애들에 대해서요 걱정 근심이 안 돼. 그들이 그렇다고 뭐 잘 살고 뭐 직장이 좋고 뭐 그런 거 아니거든. 근데 걱정 근심이 안 돼. 하나님이 그거는 완전히 그냥 끝장을 내버리셨어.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시는지 모르는데 걱정 근심을 안 해. 내일 모레 장가를 간다는데 내가 해줄 거는 돈 1,000만 원도 없어.
내일 모레 장가를 간대요. 내년에. 근데 내가 해줄 거는 돈 1,000만 원도 해줄 게 없어. 뭐 걱정한다고 뭐 1,000만 원이 어려워 생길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 그러니까 우리 아들놈이 감사하게도 뭐 장가를 뭐 돈으로 가나요? 은행이 시켜주죠. 그러더라고요.
아이, 똑똑하네.
은행이 시켜주지 뭐 그러니까는
또 자네.
그냥 감사한 거죠. 근데 걱정이 안 돼요. 걱정이 안 돼. 그런 일들이 주님이 이걸 끝장내신 거예요. 끝장내신 거.
아멘.
그러니까 다른 일들도 육신에 나서 나오는 일들을 자꾸만 하나님이 끝장내 주신단 말이에요. 끝장내 주셔. 그럼 걱정과 염려가 없는 거예요. 걱정과 염려가 없고 육신에서 나오는 모든 악함과 더러움과 음란과 모든 것들, 악한 생각과 이런 것들이 완전히 우리에게서 끊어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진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연히 이 땅에서의 모든 육신은 끊어져야 들어가지. 예, 이것을 만약에 이 땅에서 끊어내지 못하고 온전히 끊어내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우선 생명이 어린 생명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이 어린 생명이 육신의 생명이 남은 게 있으면 이 육신의 생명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다 풀무불에서 태우신단 말이에요. 뜨거운 불에다가 내가 끊어내지 못한 육신의 부분들, 이거를 끊어내기 위해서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풀무불에서 다 태우셔요. 그 뜨거움이 얼마큼의 뜨거움인지 오히려 그것을 이 땅에서 육신이 있을 때에 우리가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받아내서 빨리 태우는 것이 훨씬 낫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 땅에서 태워버려야 돼요. 이 땅에서 모든 육신은 이 땅에서 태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원망과 불평, 미움과 모든 것들, 시기, 다툼, 사기, 뭐 많잖아요. 수군수군대는 것, 이런 것들을 온전히 이 땅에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요거는 뭘로만 끝낼 수 있냐면 성령으로 끝낼 수 있는데 이 다음에 중생 다음에 오는 게 양자됨이죠. 양자됨. 우리가 누구의 자녀였었어? 마귀의 자녀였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되어 가는 거란 말이에요.
마귀.
여섯 번째 성화. 성화. 여기는 성령 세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불세례예요. 불세례. 이 땅에 살면서 육신이 있기 때문에 역경과 고통과 힘듦이 오는 거야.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게 하심으로 불로 태워버리십니다. 불로 태워버리셔요. 그래서 이 땅에 사는 것이 어떤 때는 불 속에서 사는 것처럼 뜨거울 적이 있어. 뜨거울 적, 힘들고 아파. 우리 가운데 문제로 오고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태우신단 말이에요. 태우셔요. 오히려 이것이 복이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을 때 우리에게 그 어떤 고난과 역경을 주시는 게 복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올 때 우리가 이걸 복으로 여겨요? 원망불평해요?
원망 불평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왜? 힘드니까, 지치니까 원망 불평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사 마침내 뭐를 주려 하심이래? 복을 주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를 시험하사 마침내 복을 주려고 뭐 은혜 가운데 있으면서 흔드시는데 좀 놔두지 못해. 복을 주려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 우리를 넣어주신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불세례야, 불세례. 그래서 성경에서는 세례가 세 가지 세례가 있어요. 물세례가 있고, 물세례는 우리를 십자가 가운데로 이끄시는 세례고, 성령 세례는 우리와 예수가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부활하는 세례고, 불세례는 우리의 육신까지도 완전히 태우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영혼 몸으로 났잖아요. 새 생명이 있었잖아요. 이 새 생명을 다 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례도 세 세례가 있는 거예요. 세 가지 세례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세례를 세 번 받으셔요. 우리 예수님도 세례를, 우리가 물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고 불세례를 받는 것처럼 예수님도 세 번의 세례를 받으셔. 물세례는 언제 받으셨어요? 예수님이?
요한에.
요한에게 물세례 받으셨잖아요. 그분은 받을 필요가 없으신 분인데도 우리를 위하여 세례 받으시는 거예요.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시자 뭐가 임하셨어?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성령 세례 받으시죠? 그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엄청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잖아. 이게 우리를 위해서 받으신 불세례예요. 불세례. 주님이 받지 않으셔도 될 건데 육체의 고통, 십자가를 지기 전에 매를 몇 대나 맞으셨어?
아유, 49개.
뭐 40번을 120번, 세 번인가 그거는 바울이 맞은 건가?
바울이만.
자, 그럼 우리 예수님도 온몸이 찢겨지듯이 그 고통을 당하시잖아. 그게 우리를 위하여 받으신 세례란 말이에요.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물세례, 성령세례, 불세례를 받듯이 우리도요. 그럼 내가 어느 세례까지 왔는가를 봐야 돼. 이제 거듭났으면 성령 세례까지 받은 건데, 거듭난 후에 우리에게 고통과 힘듦과 아픔으로 오는 불세례가 있단 말이에요. 이 고난을 이기고 나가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끝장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줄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이게 십자가의 사건 속에서 십자가. 이 십자가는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정말로 십자가에 참여했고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면 이유가 핑계가 있을까 없을까?
핑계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는 핑계가 없는 거야. 아, 뭐 이거는 이래서 그랬습니다. 저거는 저래서 그래서. 우리는 너무 핑계를 잘 대. 근데 내가 만약에 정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자가에서 내가 오직 죽었으면 우리에게는 핑계가 없는 거예요. 무슨 핑계가 있어? 근데 우리에게는 너무 왜 핑계가 있는 거야? 죽지 않았으니까. 죽은 사람이 무슨 핑계를 대요? 죽은 사람이 무슨 핑계를 대냐고. 죽지 않았기 때문에 핑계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단 말이야. 우리의 모든 죄를 갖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53장에 말씀이 나오잖아요. 양들이 다 뭘로 갔어요? 이사야 53장을 한번 볼까요? 그리고 끝마치겠습니다. 53장.
그릇 행하여
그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어떻게 했다고요? 담당시켰잖아요. 담당. 그가 누구야? 그가 예수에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잘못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럼 여러분 앞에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예수가 가져가셨다는 것을 믿는 것. 요것이 예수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갔다라고 믿는 것이, 그럼 죄를 가지고 갔으면 우리에겐 죄가 없는 거예요. 죄를 가지고 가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고, 사실은 요게 물세례 가운데 들어간 거야. 물세례. 그럼 이제 우리 이렇게 가져간 요거를 짊어지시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로 가신단 말이야. 그러면 요 사건, 내 죄를 가지고 갔다는 사건을 믿을 때 예수님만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여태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만 봤단 말이야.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신 것만 봤는데, 이렇게 나를 위하여 가실 때에 내가 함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아멘.
반드시 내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돼. 2000년 전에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사건만 믿어갖고는 우리는 거듭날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시간 예수가 나와 함께 십자가에서 나와 함께 못 박히셔야 돼. 십자가는 내가 못 박혀야 될 곳이잖아요. 죄인된 내가 죽어야 될 곳이잖아. 십자가는 나를 의미해요. 나. 십자가는 나야. 나 자신이야. 근데 이 십자가 나에게 예수님이 묶이셨어, 묶이셨어, 꽁꽁 묶이셔서 이제 뛸래야 뛸 수가 없는 존재가 돼버렸어. 예수님과 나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와 나는 이제 못 박혔잖아요. 못 박혔어. 십자가에 못을 박아놔갖고 예수와 십자가는 뛸래야 뛸 수가 없어. 나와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뛸래야 뛸 수가 없어요. 못 박혔다니까 못 박혔어요. 못. 손과 발목에 못을 박았잖아요. 못을 박았어. 뛸래야 뛸 수가 없는 관계가 돼버렸어. 죽음에도 함께 참여하고 부활에도 함께 참여하는 거야. 예수의 부활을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없다니까요. 부활절을 30년 교회 다닌 사람은 몇 번 지켰어?
30번.
30번. 20년 교회 다닌 사람은 몇 번 부활절을 지켰어?
20번.
근데 그 부활이 자기의 생명으로 연결되던가요? 아무 소용없는 짓을 우리가 하고 있는 거야. 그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부활한, 내가 부활한 그 부활절을 지켜야지. 내가 부활한 부활절, 내가 부활한 부활절, 내가 부활해야 그 부활이 참 부활이죠. 예수의 부활만 믿으면 뭐 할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이루셨어요. 아버지의 모든 계획과 십자가의 모든 일들을 이루셨어. 근데 예수님이 이루었다는 것만 알면 뭐 할 거야? 예수님이 이루어 놓은 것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으로 확증시켜야지. 확증. 이 예수가 이루어 놓으신 모든 사건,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모든 사건들이 귀신을 쫓아낸 일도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면 그 예수가 정말로 생명의 하나님이고 나의 하나님이라면 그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뭐가 나가야 돼? 귀신도 나가야죠. 질병도 쫓겨나가야지. 쫓겨나가야지. 예수 이름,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내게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분명히 있다면 그 예수 이름으로 명할 때에 모든 저주와 질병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어야지. 이것이 이루어져야 예수 이름을 믿는 거죠. 그 예수가 이루었던 모든 사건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으로 가지고 오셨단 말이에요. 요것이 임마누엘이라니까. 요게 거듭남이야. 요게 부활이야. 부활. 여러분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 사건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참으로 불쌍한 자들이에요. 불쌍한 자들. 왜? 예수 믿는다는 게 뭐야? 교회 다니는 게 뭐야? 예수 믿는 게 뭐야? 믿음은 믿음의 실체가 보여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육신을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셨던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통하여 전파되고 나타날 줄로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